현우야, 초코우유 지금 먹을까?
정말?
요 밑에 편의점 있거든. 우리 아빠한테 사달라 그러자.
아빠.
음? 어디? 초코우유? 초코우유 사러 갈까? 가자. 가자. 자, 갔다 올게.
초콜릿이다.
오, 두 개나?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데. 이거 하나만 하자. 응?
김희철 씨 괜찮아요? 우리 남편 때문에 어딘가 좀 불편해 보여서.
네?
우리 그이가 유난히 여자 팬들이 많아요. 대학 때부터 인기가 좋았거든요. 그중에 하나씩은 안방 자주 욕심으로 미워하기도 하고.
안심하세요. 저 그런 여자 아니에요. 정준영 앵커님한테 관심 있어요. 근데 윤재희 실장님한테 더 관심이 있고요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잘 보이고 싶었다고. 남편분에 대한 관심은 순전히 그런 거예요. 윤재희라는 사람이 선택한 남자는 과연 어떤 사람일까 하는 거.